우리 한 해 동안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 정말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보이지 않지만 이 자리에 와 계신 뿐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이끌어가고 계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된 것처럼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서 우리의 성품과 성격에 영향력을 미치고 우리가 그분을 의식하면 할수록 내 혼에 하나님의 영향력으로 말미암아 나도 모르게 하나님을 닮은 사람으로 점점 성장해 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인생의 목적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그런 축복과 말할 수 없는 그런 백성들의 흠모와 존경을 받은 이유가 뭐라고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말씀을 성품화한 사람이 여러분 다윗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기록된 말씀이 우리에게 영향력을 미치지만 이거보다 더 영향력을 미치는 게 뭐예요? 살아있는 인격의 말씀이에요. 하나님도 이걸 더 중요하게 해요. 하나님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 자기야. 하나님이 말씀이야. 근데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인간 곁으로 왔어요. 그분이 누구예요? 이 말씀이 인격이 된 예수님이에요. 사람의 인격으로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그래서 그분 안에는 모든 말씀이 성품이 돼 있어요. 여러분의 성공은 출세와 돈에 있지 않은 줄 믿습니다. 아니, 출세와 돈도 사실은요, 성품이라니까. 내 성품에 따라 내 운명이 주어지는 거예요. 우리는요, 정말 이 악한 세대 속에서 우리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고, 아멘. 그리고 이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말씀을 주야로 묵상해야 돼요. 그리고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음과 같이 말씀의 뿌리를 내려야 돼요. 우리의 기준은 뭐예요? 내가 아니라 말씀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떨어지고 여러분이 마음으로 말씀을 화답하고 아멘 하고 받으면 이게 내 속에서 자라기 시작해요. 여기서 생명이 발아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 속에서 저기 이렇게 생명이 이렇게 튀어져 나오게 돼요. 내 마음 속에서 이게 발아하기 시작해요. 여러분, 어쨌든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의 인격이고 성품입니다. 아멘. 근데 이 성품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안으로 들어가서 이게 내 성격이 돼야 돼요. 정말 말씀이 발아해서 이게 싹 터서 내 성품 속에 영향을 미쳐야 돼요. 아멘. 내 삶에 이게 영향력을 미치는 거예요. 말씀이 말씀으로 있는 게 아니라 말씀이 내 마음 속에서 발아해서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할 때에 여러분이 변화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 속에 정말 이 하나님의 생명이, 말씀이 여러분 안에 잉태되어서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에 심겨져서 이게 인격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